자, 일 그룹 대 이 그룹이죠.
일 그룹 대 이 그룹.
자, 앵그리님은 지금, 예, 삼 대장 고르지 않았고요.
자, 예. 앵그리님의 조이갓이 나왔어요. 예, 앵그리님이 좀 유명한 동영상이 그 조이갓이 약손 짤짤이 하는 동영상이 있거든요.
예, 예, 예.
또 나올지 지켜보죠.
네.
네, 사스키.
자, 사이드킥 반대로 바꿨어요, 지금. 나오나 나왔고요. 서서 씨디. 타이거킥 넣어주고, 샤스키 한번 나와줘야죠. 잡기 마무리.
야, 이거 진짜 그 심리를 아예 꿰뚫고 있는 약간 그런
네.
그러게요.
플레이 같아요. 거의, 예.
제가 지금 제가 항상 앵그리님 보면서 느끼는 건 게임 정말 쉽게 한다.
그러니까 지금도 저도 봤을 때도 저거 왜 이렇게 쉽, 쉽지?
그렇죠.
그렇죠.
예. 와, 지금도 보세요.
아이고, 야.
경기를 읽고 있어요. 이렇게 가고 저렇게 가면은 이 사람이 이렇게 할 거다라는 걸 미리 알고 있습니다.
씨엘디알엠큐엠님 오셨어요.
그렇죠.
네. 보세요, 지금도.
와.
아,
네.
와, 대박.
멋있다.
참나.
야. 진짜.
저 웃는 것도 보세요, 저거. 지금도 집에서 저렇게 웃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앵그리.
야, 진짜.
야, 이런 컨버전 지금 처음 봤습니다. 좋아하면서.
또 처음 봤어요.
아, 턴 나오나요?
아, 이거 위험하죠.
아, 피해서, 아, 잘하셨어요.
아, 와, 대박입니다.
턴 안 나갔네.
폭행 콤보 살짝 삥 났는데,
네, 네.
어, 이, 뿔신님이 일단 쿄가 에너지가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제 다음 랄프죠.
네.
랄프만 좀 잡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아, 랄프 만만치 않아요. 자, 개봉 커트 잘했고요. 자, 점프 씨디. 역가드도 잘 막아주고 있긴 한데 지금 쿄가 몰아치고 있어요.
아.
띠비야. 원하나?
야.
야,
야,
이거 보세요. 발칸 펀치 살짝 미끼로 던져주고 일어나자마자 뿌리가 날라오니까 뒤로 그렇게 날아가죠.
이야,
거의, 그러니까요.
야, 저 타이밍 뭔가요?
미끼였습니다, 미끼.
불신님 거의 지금 자석처럼 빨리 오시던데?
아, 예.
야, 저 뽀냐냐냐 다음에 타이밍 끝나는 타이밍. 야,
타이밍, 프레임까지 계산을 한다는 거죠. 이 앵그리 코리아는. 대단합니다.
진짜 게임을 약간 개... 아, 이거 나왔으면 나왔어요, 나왔어요.
팔십칠님 오셨어요.
턴, 와.
야,
대단합니다.
이거 뭐 아무것도 못하는 약간 그런 손이 굳은 느낌.
그게,
이러면 더 굳잖아요, 손이. 아시죠?
그렇죠.
맞습니다. 아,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뭐 사 강인데 왜 이렇게 약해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할 수 없게 만드는 사람이 이 앵그리 코리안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입니다.
야, 야, 이게 뭐죠?
네.
야,
국보급 실력입니다. 국보급 실력.
사스케.
아,
delay catch도 잘하고.
네. 어, 잡기 좋았어요.
뿔신님도 대단하신 분인데, 와.
어, 콤보 좋아요.
네.
아, 샤시키 서서 들어갑니다. 비캠, 기캠 다 넣죠.
아, 저거 진짜 손 진짜 빨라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아래 앞, 아래 앞, B, 아래 앞, B 이걸로 계속 눌러야 돼요. 빠르게.
아유, 혼자 공격해.
또 사람들이 생각해서 이 사람 뭐 매크로 아니야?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분은.
네.
자, 하지만 뿔신님의 로버트도 막강하죠.
네.
좋아요, 대공기.
바운지님께서는 이 앵그리 코리안이 실제 키보드 하는 모습을 영상을 보신 적이 있으시죠?
저는 이제 같이 만나서 게임한 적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그 앵그리님의 집에 가서, 저도 키보드 유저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아, 도대체 앵그리가 이 키보드 뭘 쓰나 그 자리에서 제가 바로 결제했어요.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네. 아, 무슨 키보드 쓰시던가요?
아, 영주권.
다이소 키보드 쓰시나요?
이게 지금 그 커세어 적축 키보드인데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예쁘죠?
얼마, 얼마짜리예요?
이게 그때 당시에 한 십오에서 십칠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십오에서 십칠.
예, 저희 앵그리가 저희 키보드 유저 로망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바로 이거 뭐야?
네, 네.
하고 결제했습니다. 하지만 손은 못 따라가죠.
아. 저는 손, 손까지 결제를 하셔야겠네요.
아, 방금, 야,
아, 진짜 대박입니다.
필승인가요? 아, 아니네. 네.
방금 캔슬하고 강발로, 와, 진짜. 아, 저도 제 앵그리님처럼 열심히 잘 때릴 수 있는 게임하면 진짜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게임이.
음.
그렇죠.
요건 좀 실수 나가신 것 같고요.
아, 농차에 있었으면 죽었을 텐데요.
네. 구석 플레이 한번 볼게요. 아, 아쉽네요.
아,
아.
예, 요거는 안 들어갔어요. 예.
네, 강발이 안 들어갔습니다.
네네.
그래도 뭐 재밌게 하시는 것 같아요.
들어갔으면은, 네, 멋있는 플레이 나왔을 텐데.
네.
타이슈. 타이슈가 나왔어요.
아, 또 코이킹이 좋아하는 사이즈 아니세요?
아, 애캐죠.
픽. <laughs> 원래 그 바뀌셨어요. 전에는 빌리칸을 고르셨는데 요즘 빌리칸을 잘 안 고르시더라고요.
아, 빌리 고르면은 그냥 하나 죽고 시작하는 거라서 안 돼요.
네. <laughs>
아, 물론 빌리 잘하시는 분도 많긴 한데, 아, 제가 하면 안
그렇죠. 앵그리 코리아님께서 빌리칸 하시는 거 보면은 더 빌리칸을 골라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실 텐데.
아, 그렇죠. 그렇죠.
기가 막힙니다. 빌리칸.
저세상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앵그리님은 이 가운데 그 랜덤 버튼이 있어야 돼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보통 빌리칸을 다른 분들이 고르면은 딱 그거 하나 하려고 하거든요. 필살기 각캔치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 하면은 피 전체 거의 다 달기 때문에 그거 플레이하는데 이 앵그리 코리아님께서 다른 플레이 하십니다.
아,
엠에스캔 저거는 맞습니다.
어, 이것도 전 낚시인가 싶었습니다.
저 아무래도 그 점프를 노리고 쓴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로버트 대 로버트. 오늘 처음 보는 매치죠.
맞습니다. 이 뿔씨님께서도 거의 로버트를 너, 엄청 잘하시기 때문에
어, 로버트 캔슬 좋아요, 뿔씨님.
네, 엄청 캔슬 잘하세요.
자, 잉유진기 한번 더 나가죠?
하지만 상대는 아,
어, 안 나가네요.
자, 여기서.
야,
대각선으로 날아가면서 점프 B.
국내에서 저 상황에서 작은 발로 로버트로 날아가는 사람이 생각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그렇죠.
대단합니다.
어, 키가 작아서 안 맞았어요. 어, 근데 이걸 맞추죠?
<laughs>
야, 이거
야,
야, 바로 앞대시에서 정격 바꿔줍니다.
뭔가요?
거의 뭐 컴퓨터예요, 컴퓨터.
잘하네요, 진짜.
야.
야.
아, 앵그리 코리안 잘해요. 더럽습니다. 진짜 더럽게 잘해요.
<laughs>
아, 잘합니다, 잘해.
자, 온유 이래님 오셨습니다. 앵그리님이다 하고 화들짝 놀라셨죠?
앵그리님 안녕하세요. 저번, 저번에 주, 한중전에도 오셨던 분 같아요. 아이디가 낯익으시네요.
예, 저도 다시 이거요.
네.
어, 불신님 연무권 좋아요.
자, 역무권 좋아요.
강호포.
자, 호포.
호포, 호포 대결.
오퍼 대결 나왔습니다.
와, 나이스.
오, 이거?
와! 바로 앞에서. 어, 안 죽네요. 필살 데미지가 조금 약합니다.
와,
저도 아까 게임은 지긴 했지만 제가 공중 필살기로 크리스토퍼님 좀 실신 한번 시켜드렸습니다.
대박입니다.
딱 그 장면 하나 기억나네요, 제가.
그거 쇼츠로 따면 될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거 하나 따고 제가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 악마의 편집 들어가야죠.
야, 말씀드린 순간 지금 연무권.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가 좀 안 나갔네요.
아,
아.
아, 뭐죠?
<laughs>
자, 약발로 점프를 높게 해서 상대를 맞추게 되면은 바로 상대가 잡을 수가 있습니다. 팁 참고해 주시고요.
네. 네, 온유일님이 한중전에 왔었어요. 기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예, 감사하면은 바운지티비 구독 누르셨나요? 혹시? 여기 좋아요도
어, 이거
와, 스턴
누르시고.
스턴이죠?
콤보. 아, 실수.
아!
아,
아,
아, 거기서 그게 나가네요.
좋습니다.
아, 방금 전에 량진님 말 끊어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다 끊으셔도 돼요.
예, 바운지티비 구독 한번 눌러달라고 말씀해 주신 건데, 멋진 콤보가 나오는 바람에.
예, 눌러주시고, 예, 전립선만 끊지 마십시오. 아무거나 얘기한 건 한 겁니다. 아니에요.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어, 좋아요. 이런 몰라요.
예, 역으로.
이런 몰라요.
자, 원래 나락 아니었을까요?
아, 지금,
방금 공격?
네, 맞습니다. 네.
자, 사이쇼는 비교적으로 좀 느려갖고 빠른 큐를 상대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예. 까다롭죠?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앵그리 코리안 플레이 볼게요, 한번.
야.
아, 약간 실수로 기캐는 안 나가긴 했지만 그래도 앉아있다 보니까.
그 전에, 그 전에 누가, 저는 강발, 역강발로 날아갈지 전혀 예상을 못했네요.
예.
아, 저는 사이쇼를 많이 했는데 저 강발이 역가드로 들어가는지 오늘 알았어요.
역시. 네. 아, 확실히 이분들은 격게임 간에서는 아이큐가 높습니다.
맞습니다.
아, 아니요.
게임 플레이가. 머리가 좋아요, 기본적으로.
맞아요. 그 게임도 머리가 자, 머리가 좋아야 잘한다는 말 있잖아요.
저번에 제가 에이치팔님한테 당신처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랬더니 형, 뭐, 머리가 좋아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우리 집?
몰랐다.
예.
맞죠?
네, 지금 료가 사이쇼로 압도하고 있네요.
네. 네, 굉장히 잘 싸우고 있어요. 갑자기 약간 각성한 느낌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까보다 약간 뿔씨님이 플레이를 좀 바꾸신 것 같아요, 지금도.
네, 맞아요.
스타일이. 네.
기회다.
좋네요. 아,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강손 강제 연결에 연무권까지.
네. 이 경기가 만일 앵그리 코리안님께서 지시면은 이제 캐릭터를 바꾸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예, 그럴 수 있죠.
네. 네.
밑발 걸기와 다가와서 잡기.
와, 저건 씨디도, 씨디도 지금 여, 캔슬 들어갔네요.
네.
네.
서서 씨디도 delay가 거의 없었어요. 끝났죠?
네.
맞아요. 로버트. 자, 그 뿔신님 입장에서는 여기 이번 게임은 꼭 가져가야 돼요.
그렇죠.
아, 그럼 이건,
유리한 상황입니다, 지금.
네.
아, 그렇죠.
아, 김부진각 좋고요.
자, 압박.
야, 압박 보세요.
뭔가요?
와, <laughs> 지금 보셨습니까?
오.
야, 저거를 대공으로 친다고?
대공을 치는데 상대방이 뛸 걸 예상해서 큰 대공을 먼저 썼어요.
아.
지긴 했지만. 아, 대단합니다.
화려, 화려했습니다. 졌지만 아주 화려한 게임.
네.
어, 이페리팀.
이패 팀을 골랐어요.
네.
아, 뭐, 이분은 뭐 다, 아무 캐릭터 다 잘하시잖아요, 그냥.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다음 경기를 위해서 표도 한번 연습할 겸 골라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
네. 아, 오나, 연속 두 번.
와, 마우나.
야, 까비.
큰 손 안 들어갔죠, 여기서?
예.
아니, 조이가시가 저렇게 좋은 캐릭터였어요?
아, 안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고르면. 제가 고르면 안 좋아요.
빡습니다. 예.
네. 이게, 타이거 킥을 하려고 하면은 샤스킥이 나가고 큰 기술을 허용하고 막 그런 경우가 많아요.
잘하면 진짜 화려하죠.
야,
야,
나오나 나오고요.
나오나.
사스키.
야,
뭐죠?
일어나려고 하는데, 워, 워류겐도, 와, 제자리 강발.
무적이에요, 무적. 와, 대박. 아, 죽기 나왔죠?
어, 질 수 없다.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연목권.
잘 싸워요, 진짜.
아, 기다렸다가 다리로 때리기.
아, 피하고 이제 워리긴 할 거를 우리 앵그리님이 뿔씨님 스타일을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지금 데이터 입력됐어요. 와, 진짜 잘하네.
근데 조이가시가 잡는 거를 보면 이게 조이가시가 잡기 판정이 좋은 건가요?
아, 와, 대박.
아니면은 뭐, 잘 잡, 잡, 잡는 건가요, 지금? 항상 제가, 제가 히가시랑 하다 보면 항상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잘 잡는 것 같아요.
아, 히가시 한 명으로 스프 나오는 건가요, 지금?
네.
진짜 멋있습니다.
이게 지금 조이가시가 점프할 때 효가 지금 왜 대공 어류겐을 안 쓰지?
네, 네.
이런 생각들을 하실 텐데 저게 안 나가요.
그러게요.
진짜 손이 굳어요. 저렇게 맞으면은.
아, 어느새 앵그리 코리안이 사 점 땄습니다. 사 대 이. 네. 패턴을 이제 뿔씨님께서 파악을 하셨, 하셨죠?
타이거킥.
네.
지켜보겠습니다, 한번. 앵그리 코리안의 플레이를 이겨낼 수 있, 있으실지.
아, 이거 조이가시한테 구석은 정말 안 돼, 안 돼요.
네. 기가 다 모였는데요.
어.
예, 발판 펀치로.
야, 원한 하나.
오!
어우.
아, 씨디.
그렇죠. 뿔씨님도 쉽게 지면 안 돼요.
조이가 잘 잡았어요, 지금.
자, 앤디도 상당히 까다롭거든요.
아, 그렇죠.
요거, 요거.
아, 엔디하는 거 볼까요?
치고 빠지는 게, 그래, 아, 그것도 있고, 그, 작은 다리로 계속 치다가, 그 캔슬이 아니라 그냥 타이밍 맞게 넣어주는 거잖아요, 지금.
자, 하단 중단. 맞습니다.
비, 비비 넣다가 이렇게 하는 게.
아, 저 나이에겐이 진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보이네.
어.
네.
근데 나에게는 생각보다, 에, 그, 구십사에서는 좋은데, 구월에서는 별로예요.
아니, 근데
어, 조심해야죠. 예.
와.
앵그리님이 쓰는 게 좋아 보이네요.
아, 그러니까 그게 타이밍이 대단합니다.
저거 보십시오.
또 보십시오.
이야.
캔슬 아닙니다.
와.
타이밍입니다, 이거. 타이밍 맞게 넣어주는 겁니다, 지금.
타이밍 맞게 에이비씨 눌러주면서.
아, 진짜 혼을 쏙 빼놓네요, 진짜.
예. 이렇게 압박하면 이거 어떻게 게임합니까, 상대방.
입을, 입을 벌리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거 경기가.
야, 이거 뭐.
야, 원래 이렇게 잘하셨나요? 아니면 저번 중국전 때문에 더 성장을 하신 건가요?
와, 점프 씨디
어, 스턴.
아, 평상시에 실수하신 분이 아니신데.
서로 대시해서 지금 지나갔어요.
아, 이거 못 끝내셨네요, 이제. 쇼로당 나왔고요.
어, 좋아요.
아, 좋습니다. 캐리까지 가네요.
예, 이거, 어, 스턴 콤보 나오지 않는 이상 좀 쉽진 않아요.
그렇죠. 근데 테리가 라이징 태클이 좀 좋아갖고 스턴 콤보 넣기가 쉽지 않죠.
오케이. 예.
네, 스턴 넣어야 됩니다, 이제.
아, 안 통하죠.
아, 역시 라이징 태클.
아.
두 번.
야,
세 번.
연속 두 번. 야. 아뎀인가요? 네, 끝났습니다. 뿔씨님 고생하셨습니다. 앵그리.
아.
고생하셨.